네.
안녕하세요. 오늘 무대 인사 진행을 맡은 인화 역의 전혜주입니다. 어, 첫 공주간을 맞이하여서 무사히 공연을 관객분들에게 선보인 전하영 배우님의 소감을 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하영 배우님, 귀한 시간 내어 무대에 함께해 주신 관객 여러분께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하, 귀한 시간을 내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제가 감히 한마디 올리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즉흥이지만 한 열다섯 자로 <laughs> 저의 모든 기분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도파민 뿜뿜. 여러분, 앞으로도 계속 봐.
어?
<laughs> 네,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소감. 그냥 여러분들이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이게 저의 첫공 그리고 불공 소감입니다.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뮤지컬 인화를 찾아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앞으로도 남은 기간에도 함께해 주시길 바라며 항상 조심히 다니시길 바랍니다. 저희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건강이 일 번입니다.
항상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퇴장!
안녕히 계세요.